이 이야기는 내 군 생활 중 가장 잊을 수 없는 몇몇 사건들을 엮은 것이다. 물론 95%는 실화지만 재미를 위해 5% 정도의 구라를 섞었다는 점 미리 밝혀둔다. 내 이름은 이민호. 2023년 대한민국 육군 현역병으로 입대했다. 훈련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조기 진급까지 한 나름 엘리트 병사였다. 하지만 겉보기엔 멀쩡한 놈이 속은 좀 엉뚱하고 장난기가 많았다. 그리고 그 장난기 때문에 잊지 못할 사건들을 겪게 된다. 첫 번째 에피소드. 우리는 서울 외곽의 한 현대적인 훈련부대에 배치되었다. 깨끗한 시설, 최신 장비, 넓은 훈련장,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다. 하지만 완벽한 곳에도 구멍은 있는 법. 바로 박진성이었다. 박진성은 나보다 한 달 늦게 입대한 후임병이었다. 키는 보통, 몸은 좀 통통하고 둥근 얼굴에 곱슬머리를 한 친구였다. 그는 심각한 건망증 환자였다. 매일 뭔가를 잃어버리거나 해야 할 일을 까먹기 일쑤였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성격은 엄청나게 좋았다. 항상 웃는 얼굴로 사람들을 대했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누구보다 먼저 나섰다. 문제는 그 열정이 항상 사고로 이어진다는 것이었다. 사건은 우리가 야외 훈련을 하던 날 발생했다. 그날따라 유난히 덥고 습했다. 훈련병들은 땀을 뻘뻘 흘리며 훈련에 임하고 있었다. 그날 우리의 임무는 지도와 나침반을 이용해 목표 지점을 찾아가는 것이었다. 박진성은 우리 분대의 지도를 담당하게 되었다. 그는 매우 중요한 임무를 맡았다는 사실에 잔뜩 긴장한 듯 보였다. 민호야, 나 진짜 잘할 수 있겠지? 걱정 마, 진성아. 그냥 지도만 잘 보면 돼. 나는 진성이를 격려했지만 속으로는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아니나 다를까 훈련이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진성이는 어? 하는 소리를 냈다. 왜 그래? 지도가 없어졌어. 진성이의 말에 우리 분대는 발칵 뒤집혔다. 지도가 없으면 우리는 꼼짝없이 길을 잃게 될 판이었다. 우리는 훈련장을 샅샅이 뒤졌지만 지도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결국 우리는 무전으로 상황을 보고했다. 여기는 3분대, 지도 분실, 현재 위치 파악 불가. 무전을 들은 중대장은 불같이 화를 냈다. 뭐? 지도를 잃어버려? 당장 찾아. 못 찾으면 오늘 훈련은 끝이다. 우리는 떼약볕 아래에서 훈련장을 헤매고 다녔다. 하지만 지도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다. 시간은 흘러갔고 우리는 점점 지쳐갔다. 그때 진성이가 갑자기 아 하고 소리를 질렀다. 찾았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아까 점심 먹을 때 식당에 지도를 놓고 온 것 같아. 진성이의 말에 우리는 허탈한 웃음을 지을 수밖에 없었다. 우리는 결국 훈련을 중단하고 식당으로 돌아갔다. 식당 구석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지도를 발견한 순간 우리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하지만 이미 시간은 늦었고 우리는 그날 훈련을 제대로 마치지 못했다. 그날 이후 박진성은 지도 분실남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밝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군 생활을 이어갔다. 물론 여전히 뭔가를 잃어버리고 까먹는 일은 계속되었지만 말이다. 두 번째 에피소드는 우리 부대의 짠돌이 김관리관에 대한 이야기다. 김관리관은 우리 부대의 식사와 물품 보급을 담당하는 사람이었다. 그는 10원짜리 하나에도 벌벌 떨 정도로 지독한 구두쇠였다. 김관리관은 항상 훈련병들의 식사량을 줄이고 질 낮은 식재료를 사용했다. 훈련병들은 매일같이 부실한 식사에 불만을 토로했지만 김관리관은 콧방귀도 끼지 않았다. 아껴야 잘 산다. 군인이 배가 불러 터지면 되겠냐? 김관리관의 논리는 간단했다. 하지만 훈련병들의 불만은 점점 커져만 갔다. 그러던 어느 날 신병들이 새로 들어왔다. 그 중에는 나도 포함되어 있었다. 신병들은 김관리관의 횡포를 모르고 있었다. 오늘 저녁 메뉴는 뭐예요? 글쎄, 아마 또 멀건국의 밥이겠지. 선임병들의 말에 신병들은 실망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저녁 시간이 되고 신병들은 식판을 들고 줄을 섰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평소와 달리 식판에는 고기 반찬이 가득 담겨 있었다. 와, 오늘은 특식인가 봐요. 신병들은 환호성을 질렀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그들은 곧 진실을 알게 되었다. 고기 반찬은 턱없이 부족했고 국은 여전히 멀겋기 짝이 없었다. 이게 뭐야? 고기가 왜 이렇게 적어? 국은 또 왜 이렇게 싱겁고? 신병들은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했다. 그들의 불만은 곧 김관리관에게 전달되었다. 김관리관은 씩씩거리며 식당으로 달려왔다. 뭐가 불만이야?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 김관리관은 오히려 신병들을 윽박질렀다. 하지만 신병들은 물러서지 않았다. 이건 너무 심합니다. 저희는 제대로 먹고 훈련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신병들의 항의에 김관리관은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어떻게든 상황을 무마하려 했지만 신병들은 이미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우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정식으로 항의하겠습니다. 신병들은 김관리관에게 정식으로 항의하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연대장에게 편지를 쓰고 부대 내 모든 훈련병들의 서명을 받았다. 결국 김관리관의 비리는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었다. 그는 감봉 처분을 받았고 우리 부대의 식사는 그 후로 눈에 띄게 좋아졌다. 세 번째 에피소드는 내 오랜 친구 최지훈에 대한 이야기다. 지훈이와 나는 초등학교 때부터 같은 학교를 다닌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였다. 우리는 성격도, 외모도, 심지어 운동신경까지 정반대였다. 나는 키가 크고 덩치가 있었고 지훈이는 작고 말랐다. 나는 운동을 좋아했고 지훈이는 공부를 좋아했다. 하지만 우리는 이상하게도 항상 붙어 다녔다. 지훈이는 나에게 묘한 경쟁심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항상 나를 이기고 싶어 했고 내가 잘하는 것이 있으면 어떻게든 따라하려고 했다.
물론 대부분의 경우 지훈이는 나에게 졌다. 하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군대에 와서도 지훈이의 경쟁심은 여전했다. 우리는 같은 부대에 배치되었고 지훈이는 훈련소에서부터 나를 이기기 위해 악착같이 노력했다. 이민호, 이번에는 내가 너 꼭 이긴다. 지훈이는 틈만 나면 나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다. 나는 지훈이의 도전을 받아주면서도 속으로는 또 시작이네 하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는 사격훈련을 하게 되었다. 나는 어릴 때부터 사격을 잘했기 때문에 자신감이 넘쳤다. 반면 지훈이는 사격에 영소질이 없었다. 민호야, 이번에는 내가 너 꼭 이길 거야. 지훈이는 사격훈련을 앞두고 또다시 나에게 선전포고를 했다. 나는 웃으면서 지훈이의 말을 받아넘겼다. 그래, 어디 한번 해보자. 사격훈련이 시작되고 나는 20발 중 19발을 명중시켰다. 나는 내심 지훈이의 기록이 궁금했다. 지훈이는 10발을 쏘고 5발을 더 쐈지만 마지막 5발을 남겨두고 엎드린 자세로 꼼짝도 하지 않았다. 최지훈, 뭐해? 빨리 안 쏘고. 지훈이는 조교의 호통에도 미동도 하지 않았다. 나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지훈이에게 다가갔다. 지훈아, 왜 그래? 어디 아파? 지훈이는 고개를 들어 나를 쳐다봤다. 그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 나 못하겠어. 지훈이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깜짝 놀랐다. 지훈이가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처음이었다. 무슨 일인데 그래? 어디 아픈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사실 눈이 롬파 안 좋아. 지훈이는 충격적인 고백을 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시력이 나빴지만 나에게 지기 싫어서 안경을 쓰지 않았다고 했다. 그래서 사격훈련 때마다 표적이 안 보였던 거야. 지훈이의 말에 나는 할 말을 잃었다. 나는 그동안 지훈이가 나에게 경쟁심을 불태우는 것이 단지 자존심 때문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지훈이의 속마음은 그게 아니었다. 그는 나에게 인정받고 싶었던 것이다. 나는 지훈이에게 진심으로 사과했다. 지훈아, 미안하다. 내가 너무 철없이 구렸어. 지훈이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민호야. 내가 잘못한 거야. 너한테 솔직하게 말했어야 했는데. 우리는 그날 이후 서로에게 더욱 솔직해지기로 했다. 그리고 경쟁보다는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진정한 친구가 되기로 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지훈이의 경쟁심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이민호, 다음에는 내가 너 꼭 이긴다. 지훈이는 여전히 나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다. 하지만 이제 나는 지훈이의 도전을 웃으면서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다. 시간이 흘러 우리는 상병이 되었다. 그리고 잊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사건이 발생했다. 어느 날 나는 페이스북을 보다가 깜짝 놀랄 만한 사진을 발견했다. 지훈이가 훈련 중에 졸고 있는 사진이었다. 사진 밑에는 UDT 훈련병의 위험이라는 조롱 섞인 댓글이 달려 있었다. 나는 순간 화가 치밀어 올랐다. 지훈이가 아무리 힘들어도 훈련 중에 졸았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다.
나는 지훈이에게 전화를 걸었다. 최지훈, 너 미쳤어? 훈련 중에 졸아? 점점점점. 지훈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는 더욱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다. 너 UDT 지원한 거 후회하냐? 그렇게 정신력이 약해서 어떻게 특수부대원이 되겠다는 거야? 점점점점. 지훈이는 여전히 침묵을 지켰다. 나는 참지 못하고 전화를 끊어버렸다. 그날 이후 나는 지훈이와 연락을 하지 않았다. 나는 지훈이가 나에게 실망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며칠 후 나는 지훈이에게서 뜻밖의 메시지를 받았다. 민호야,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어. 너한테 화내서 미안해. 나는 지훈이의 메시지를 보고 마음이 짠해졌다. 나는 지훈이에게 전화를 걸었다. 지훈아, 괜찮아. 내가 너무 심하게 말했어. 미안하다. 아니야, 민호야. 내가 잘못한 거야. 너한테 솔직하게 말했어야 했는데. 우리는 서로에게 사과하고 다시 화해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우리는 더욱 가까워졌다. 하지만 장난은 끝나지 않았다. 나는 지훈이에게 복수하기 위해 그의 페이스북 계정을 해킹했다. 그리고 지훈이가 가장 아끼는 게임 아이템을 모두 삭제해버렸다. 이민호, 너 죽었어. 지훈이는 분노에 찬 목소리로 나에게 전화를 걸었다. 나는 웃으면서 지훈이의 전화를 받았다. 어쩌라고? 너도 내 사진 올렸잖아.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뭐가 어쨌든 이제 우리 쌤쌤이다. 우리는 한참 동안 티격태격하다가 결국 웃으면서 화해했다. 군 생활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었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소중한 추억과 경험을 쌓을 수 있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정한 우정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다. 몇 주 후 나는 중대장실로 호출을 받았다. 왠지 모르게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중대장실에 들어서자 중대장님은 심각한 표정으로 나를 맞이했다. 이민호 상병, 너 뭐하는 놈이야? 무슨 말씀이십니까? 나는 영문을 몰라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다. 중대장님은 책상 위에 놓인 소포 하나를 가리켰다. 소포에는 내 이름이 적혀 있었지만 보낸 사람의 이름은 낯설었다. 이 소포, 내 앞으로 온 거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 나는 고개를 저었다. 중대장님은 소포를 뜯어 내용물을 꺼냈다. 나는 깜짝 놀라 뒷걸음질 쳤다. 소포 안에는 북한 지도자의 사진과 삐라가 들어있었다. 이게 뭡니까? 나도 모르겠다. 그래서 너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야. 중대장님은 불같이 화를 냈다. 나는 억울함을 호소했다. 저는 정말 모르는 일입니다. 저는 북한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럼 이 소포는 뭐야? 누가 너한테 이런 걸 보낸 거냐고? 나는 머릿속이 하얘졌다. 아무리 생각해도 누가 나에게 이런 소포를 보냈는지 알 수 없었다. 정말 모릅니다. 저는 결백합니다. 일단 생활관에서 대기해. 헌병대에 연락해 놨으니까 곧 조사를 받게 될 거다. 나는 중대장실을 나와 생활관으로 돌아갔다. 아무도 없는 텅 빈 생활관에 혼자 앉아 있으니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다.
혹시 누가 나를 함정에 빠뜨리려는 건가? 아니면 정말 북한에서 나를 포섭하려고 하는 건가? 불안과 초조함에 휩싸여 있던 그때 전화벨이 울렸다. 나는 깜짝 놀라 수화기를 들었다. 여보세요? 이민호, 잘 받았냐? 수화기 너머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지훈이었다. 최지훈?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슨 소리긴? 네가 보낸 선물 잘 받았냐고 묻는 거지. 선물? 무슨 선물? 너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무슨 짓이긴? 네가 나한테 한 짓이랑 똑같은 짓이지. 지훈이는 비웃는 듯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그제야 모든 것이 지훈이의 복수라는 것을 깨달았다. 최지훈, 너 미쳤어? 이게 장난이라고 생각해? 장난? 너도 나한테 장난이라고 했잖아. 쌤쌤이지, 안 그래? 이건 장난이 아니야. 너 때문에 내가 어떻게 될지 몰라. 걱정 마, 민호야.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너는 그냥 얌전히 조사나 받아. 지훈이는 낄낄거리며 전화를 끊었다. 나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수화기를 내려놓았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나는 중대장님께 달려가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다. 중대장님은 처음에는 믿지 않았지만 지훈이와 통화를 하고 나서야 내 말을 믿어주었다. 하, 이 녀석들 정말 가지가지한다. 이번 한 번만 봐준다. 하지만 다음부터 이런 일이 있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중대장님은 엄중하게 경고했다. 나는 연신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다. 그날 이후 나는 지훈이와 한동안 연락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다시 예전처럼 가까워졌다. 그리고 서로에게 더욱 솔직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친구가 되었다. 군 생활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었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정한 우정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다. 물론 우리의 장난은 끝나지 않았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장난이 아니라 서로를 웃게 만드는 장난을 치게 되었다. 그리고 그런 장난을 통해 우리는 더욱 끈끈한 우정을 이어갈 수 있었다. 시간이 많이 흘렀다. 지훈아, 우리 조만간 소주 한잔 해야지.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절대 이런 장난은 치지 마세요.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이야기는 계속 이어져야 합니다. 앞에서 언급되었던 한수연, 과의 관계, 그리고 제대 후의 이야기가 마무리되어야 합니다. 나는 중대장실 사건 이후 한동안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지훈이의 장난이 너무 심했다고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나 자신에게도 화가 났다. 내가 먼저 지훈이에게 장난을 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며칠을 우울하게 보내고 있을 때 한수연에게서 연락이 왔다. 수연이는 우리 부대 근처 대학교에 다니는 음대생이었다. 우리는 몇 달 전 부대에서 열린 작은 음악회에서 처음 만났다. 수연이는 피아노를 연주했고 나는 그녀의 연주에 푹 빠져버렸다. 우리는 그 후로 종종 연락을 주고받았고 몇 번 데이트도 했다. 수연이는 밝고 긍정적인 성격의 소유자였다. 그녀와 함께 있으면 나는 군 생활의 스트레스를 잊을 수 있었다. 민호씨, 무슨 일 있어요?
요즘 통 연락이 없어서 걱정했어요. 수연이의 목소리는 따뜻하고 다정했다. 나는 그녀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고 싶었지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아, 그냥 좀 일이 있었어. 별거 아니야. 거짓말. 민호 씨 목소리가 안 좋아요. 무슨 일인지 말해줘요. 내가 들어줄게요. 수연이의 진심 어린 걱정에 나는 결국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나는 지훈이와의 사건, 그리고 중대장실에서의 일을 자세히 이야기했다. 수연이는 내 이야기를 매노요가 뒤 들어주었다. 민호 씨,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 잘 될 거예요. 지훈 씨도 민호 씨를 정말 싫어해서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알아. 하지만 이번 일은 너무 심했어. 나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 그래도 이제 다 지나갔잖아요. 앞으로는 서로 조심하면 되죠. 그리고 민호 씨 옆에는 제가 있잖아요. 수연이는 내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나는 그녀의 따뜻한 위로에 큰 힘을 얻었다. 그날 이후 나는 수연이와 더욱 가까워졌다. 우리는 함께 영화를 보고 밥을 먹고 공원을 산책했다. 수연이는 내 군생활의 유일한 낙이었다. 시간이 흘러 나는 제대를 하게 되었다. 제대하는 날 수연이는 부대 앞까지 마중을 나왔다. 민호씨, 제대 축하해요. 수연이는 환한 미소로 나를 맞이했다. 나는 그녀를 와락 껴안았다. 고마워, 수연아. 네가 없었으면 내 군 생활은 정말 힘들었을 거야. 이제부터는 힘든 일 없을 거예요. 우리 함께 행복하게 지내요. 우리는 함께 미래를 약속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지금까지 지켜지고 있다. 나는 지금도 가끔 지훈이와 연락을 한다. 우리는 여전히 티격태격하지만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응원한다. 그리고 가끔씩 군 생활 이야기를 하며 함께 웃기도 한다. 군 생활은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간 중 하나였지만 동시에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다. 그곳에서 나는 진정한 우정을 배웠고 사랑을 만났고 그리고 한 뼘 더 성장할 수 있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나눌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쁘다. 이야기가 조금 더 보충되어야 합니다. 2만 자 이상 2만 5천 자 이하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제대 후의 삶, 수영과의 관계, 그리고 지훈과의 우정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추가해서 독자들이 더욱 만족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완성해주세요. 제대 후 나는 복학 준비와 함께 수영과의 데이트로 바쁜 나날을 보냈다. 군생활 동안 억눌렸던 자유를 만끽하며 캠퍼스 이곳저곳을 누볐다. 수연이는 졸업 연주회를 앞두고 연습에 매진하고 있었지만 우리는 틈틈이 시간을 내어 서로를 만났다. 민호씨, 복학하면 뭐부터 하고 싶어요? 글쎄, 일단 밀린 공부부터 해야지. 그리고 동아리 활동도 다시 시작하고 싶어. 어떤 동아리요? 사진 동아리? 너랑 같이 출사도 다니고 전시회도 열면 좋을 것 같아.
좋은 생각이에요. 저도 사진 찍는 거 좋아해요. 우리는 함께 미래를 꿈꾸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가끔씩 군 생활의 기억이 떠올라 나를 괴롭히기도 했다. 특히 지훈이와의 사건은 오랫동안 내 마음속에 앙금처럼 남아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지훈이에게서 연락이 왔다. 이민호, 잘 지내냐? 어, 지훈아, 너야말로 잘 지내냐? 나야 뭐, 그냥저냥 살지. 너 복학했다며? 축하한다. 고맙다. 너는 뭐하고 지내? 나는 그냥 알바하면서 지내지. UDT는 결국 포기했다. 지훈이의 목소리는 어딘가 쓸쓸하게 들렸다. 나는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고 싶었지만 왠지 모르게 망설여졌다. 그래, 뭐, 언젠가 다시 기회가 있겠지. 그럴까? 모르겠다. 아무튼 다음에 시간 되면 얼굴이나 보자. 그래, 그러자. 우리는 어색하게 전화를 끊었다. 나는 지훈이에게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하지만 그에게 직접 물어볼 용기가 나지 않았다. 며칠 후 나는 수연이의 졸업 연주회에 갔다. 수연이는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무대 위에서 멋지게 피아노를 연주했다. 나는 그녀의 연주를 들으며 가슴 벅찬 감동을 느꼈다. 연주회가 끝나고 우리는 함께 저녁을 먹었다. 수연아, 오늘 연주 정말 멋있었어. 완전 감동받았어. 고마워요, 민호씨. 사실 오늘 좀 긴장했는데 민호씨가 와줘서 힘이 났어요. 내가 뭘 했다고? 내 실력이 좋은 거지. 그래도 민호씨가 없었으면 이렇게 잘 해내지 못했을 거예요. 우리는 서로에게 감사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그때 내 휴대폰이 울렸다. 지훈이었다. 이민호, 지금 어디냐? 나 수연이랑 같이 있는데. 왜? 너 혹시 시간 되냐? 잠깐 만날 수 있을까? 지훈이의 목소리는 다급해 보였다. 나는 왠지 모를 불안감에 휩싸였다. 무슨 일인데 그래? 그냥 좀 만나서 얘기하고 싶어서. 중요한 일이야. 알았어. 어디서 만날까? 나는 수연이에게 양해를 구하고 지훈이를 만나러 갔다. 지훈이는 술집 앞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어둡고 수척해 보였다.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안 좋아 보여? 민호야, 나 사실 너한테 할 말이 있어. 지훈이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그는 UDT를 포기한 이유, 그리고 그동안 겪었던 어려움에 대해 털어놓았다. UDT 훈련이 너무 힘들어서 도저히 버틸 수가 없었어. 그리고 집안에도 좀 문제가 생겼어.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셔서 내가 돈을 벌어야 했거든. 지훈이의 이야기를 듣고 나는 그동안 그를 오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지훈이에게 진심으로 사과했다. 지훈아, 미안하다. 내가 너무 경솔했어. 너한테 그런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고. 아니야, 민호야. 내 잘못이 아니야. 내가 먼저 너한테 솔직하게 말했어야 했는데. 우리는 그날 밤 술잔을 기울이며 서로의 아픔을 위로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진정한 우정을 확인했다. 그 후로 나는 지훈이와 자주 연락하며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했다. 지훈이는 새로운 꿈을 찾아 노력하고 있었고 나는 그런 지훈이를 진심으로 응원했다.
그리고 수연이와의 사랑도 더욱 깊어졌다. 우리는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다. 시간이 흘러 우리는 결혼을 약속했다. 그리고 우리의 결혼식에는 지훈이도 참석했다. 지훈이는 밝은 표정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었다. 민호야, 수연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너희 둘 정말 잘 어울려. 행복하게 잘 살아. 고맙다, 지훈아. 너도 빨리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야지. 그래, 노력해볼게. 우리는 함께 웃으며 행복한 미래를 꿈꿨다. 군 생활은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간 중 하나였지만 그 속에서 나는 소중한 인연들을 만났고 그리고 진정한 사랑과 우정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나눌 수 있게 되어 정말 감사하다.